안녕하세요. What's up World? 오늘도 언론사별 다양한 톱뉴스를 모아봤습니다. 먼저 폭스뉴스입니다. Biden's $2 trillion spending plan spent less than half on infrastructure. 바이든의 2조 달러 인프라 투자 계획, 인프라 투자 비중은 사실 절반도 안 돼라는 제목입니다. 도로와 다리 건설에 책정된 비용은 예산의 6%도 안 돼라는 부제도 더했습니다. 폭스뉴스 전문가는 인프라 투자를 명목으로 책정된 바이든 대통령의 2조 달러 정책에서 사실상 건설 등의 사업이 차지하는 비용은 절반도 되지 않는다고 분석했습니다. 폭스 측은 25페이지에 달하는 바이든의 정책 계획서 American Jobs Plan의 요약본을 분석한 결과 계획서는 인프라 구축의 개념을 지나치게 포괄적으로 사용하며 전체 2조 달러에 달하는 예산 중 7,500억 달러 미만만이 실제 인프라 구축 비용으로 책정되었다고 말했습니다. 250억 달러는 보육시설 개선, 4천억 달러는 노인 및 장애인 시설 관리 비용으로 책정됐는데 이것이 care infrastructure, 즉 돌봄 인프라라는 이름으로 분류된 겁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2조 달러 인프라 구축 사업을 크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노인 및 장애인 주거시설 개선에 4천억 달러, 기후변화 관련 연구개발비에 350억 달러, 국립과학재단의 연구 인프라 지원에 500억 달러, 국내 산업 역량 모니터 전담을 위한 상무부의 500억 달러, 주택 개선과 공공주택에 2,130억 달러입니다. 이렇게 무늬만 인프라 건설인 사업에 들어가는 비용이 7,500억 달러라는 겁니다. 또한 상원에서도 바이든 인프라 정책에 토건 사업이 빠진 것을 지적했습니다. 다음은 월스트리트저널 소식입니다. US added 960,000 jobs in March as hiring accelerated. 미국 고용이 가속화되면서 3월 91만 6천 개 일자리 증가라는 제목입니다. 실업률은 6%대 하락, 일자리 증가도 지속될 전망이라는 부제를 덧붙였습니다. 고용률 상승세는 작년 8월부터 꾸준히 증가했지만 특히 지난주부터 급격하게 오르는 추세입니다. 강한 회복세 조짐과 함께 팬데믹으로 큰 피해를 입었던 산업계를 비롯한 근로자, 지역사회 경제도 조속히 회복될 전망입니다. 지난 2일 노동부는 미국 내 기업들이 3월에만 91만 6천 개 일자리를 추가로 제공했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고용률 상승세가 장기적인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백신 접종률이 증가하면서 고용률 반등은 더욱 가속도가 붙는 모양새입니다. 주정부들은 영업 제한 정책을 완화하고 시민들은 집 밖으로 나와 외식과 쇼핑을 하는 등 소비 활동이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고용률은 분야에 관계없이 전반적으로 상승했는데 특히 식당과 호텔 분야에서는 28만여 명이 새로 고용됐습니다. 정부 일자리와 건설, 제조업 등에서도 일자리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다음은 뉴욕 포스트 소식입니다. Hunter Biden says laptop at the center of Post Expose could absolutely belong to him. 헌터 바이든, 뉴욕 포스트가 폭로했던 노트북 컴퓨터가 물론 자신의 것일 수도 있다고 말해 라는 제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아들 헌터 바이든이 작년 대선을 앞두고 뉴욕 포스트가 폭로한 노트북 컴퓨터에 대해 그것이 자신의 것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헌터 바이든은 CBS의 토크쇼 디스모닝에서 문제의 노트북 컴퓨터가 누구 것인지에 대한 의견을 밝혔습니다. 헌터 바이든은 노트북이 그의 것이냐는 질문에 물론이라고 답하며 노트북의 소유가 자신일 가능성을 여전히 열어두었습니다. 물론 몰랐었다라고 하면서 스스로를 변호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나는 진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정말 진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노트북 컴퓨터가 당신의 것인가? 네, 아니요로 대답해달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나는 모르겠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아마 누군가 내 노트북을 훔친 것일 수도 있고 내 컴퓨터가 해킹당했는 것일 수도 있다. 혹은 러시아 스파이가 꾸민 소행일 수도 있다라고도 대답했습니다. 2020년 당시 미국 대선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뉴욕포스트는 조 바이든 후보의 아들 헌터 바이든의 노트북 컴퓨터를 입수했고 컴퓨터에 저장된 이메일들의 일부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이메일에는 헌터 바이든이 우크라이나의 천연가스 회사 부리스마의 부패 혐의와 관련되는 등 불법적인 해외 사업에 관여했다는 혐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워싱턴 이그제미너는 Military touts wonderful teams of doctors for transgender troops. 미군 트랜스젠더 부대를 꾸리기 위한 환상적인 의사팀을 구성. 하지만 성전환 군인의 임무 능력 저하에 대해서는 우려 제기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군의 성공적인 성전환 수술 의료진의 정착과 대대적인 의료체계 개선에 대해 국방부가 극찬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국방부의 이러한 조치에 대해 군인들의 작전 수행 능력 저하로 이어질까 우려하는 모습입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은 2016년 성전환 의료진을 구성하고 군대 내에서 성전환 수술을 받을 수 있도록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군대 내 성전환 정책은 트럼프 정부에 들어 폐지됐습니다. 그렇지만 성전환 수술을 담당하던 의료진은 여전히 군에 남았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 첫날 워싱턴 이그제미너는 바이든 대통령이 오바마의 정책을 재가하는 것에 더해 성전환 수술 비용을 지원하는 것까지 정책을 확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달 31일 미 국방부는 오는 4월 30일부터 시행되는 새로운 트랜스젠더 정책을 발표하면서 군인들의 단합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는 워싱턴 이그제미너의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거절한 상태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더욱 다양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